오늘 이천이십오 하얼빈 동계아시안게임이 개막됩니다. 여섯 개 종목에 이백이십이 명의 대한민국 선수단이 일주일 동안 가슴에 태극마크를 달고 꿈을 펼칠 예정입니다. 태극전사 여러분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그간 땀 흘려 준비한 기량을 마음껏 펼쳐 꿈을 현실로 만드는 무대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국민들을 혼란케 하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의 갈짓자 행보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은 반도체 특별법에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자, 아, 근로제 예외를 빼고 처리하자고 선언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핵심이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예외 조항인데 핵심을 뺀 반도체 특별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한술 더 떠 갑자기 정년 연장 논의를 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세력이 앞에서는 포용과 통합을 외치지만 뒤에서는 세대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정년에 도달하면 청년층보다 세 배에 가까운, 가까운 보수를 받게 되는 현행 노동시장 임금 체계를 바꾸지 않고서 정년 연장만 실행하면 청년층의 고용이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당은 정년 연장의 필요성에는 공감하지만 임금체계 개편, 고용, 고용 유연성 확보 등 노동개혁을 함께 논의하는 고용 확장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공삼공 청년들이 공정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노동개혁이 전제된 정년 연장이어야만 청년층과 중장년층이 윈윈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민주노총은 고용 형태를 유지하면서 정년만 연장하자고 주장해왔습니다. 민주당의 노동개혁 없는 정년 연장 논의는 최근 우클릭 행보에 대한 민노총의 달래기용이자 노조 간부들의 기득권 연장 목적에 불과합니다. 민주당이 서두르는 구조개혁 없는 연금개혁 역시 민노총의 주문에 의한 것이 아닌지 묻지 않을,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행 국민연금제도는 삼십 년 뒤에 연금 재정이 고갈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주장하는 대로 구조개혁을 빼고 자동 안정화 장치도 없이 소득 대체율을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리는 모수개혁만 한다면 고작 칠, 팔 년 재정 고갈을 늦출 뿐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공삼공 청년들은 연금을 납부만 하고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소득과 직장을 가진 민노총은 몇 년 더 윤택한 노후를 누리겠지만 우리 미래 세대에게는 빚과 불투명한 미래만 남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민을 위한 개혁입니까? 민노총을 위한 구애가 아닙니까?
내란죄 없는 탄핵, 구조개혁 없는 연금개혁, 원전 알앤디 예산 삭감한 한미동맹 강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예외 없는 반도체 특별법, 임금구조 개편 없는 정년 연장에 이르기까지 이재명 세력이 내놓고 있는 정책 대부분이 핵심을 빼놓은 국민 기만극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수박, 그것도 미래를 위한 씨앗을 쏙 빼놓은 씨 없는 수박이 바로 이재명 우클릭의 실체입니다. 국민의힘은 힘들더라도 민생과 미래만 바라보는 진실한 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 지난 육 일 서울고법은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이 대장동 일당에게서 금품을 받은 혐의에 대해 이 심에서 징역 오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하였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년 시월 민주당 의원 스물네 명과 수백 명의 지지자는 대장동 위례 신도시 부패 사건과 연루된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 대한 압수수색을 여덟 시간 대치 끝에 좌초시켰습니다. 적법한 수사를 물리력으로 저지한 것입니다. 민주당이 김용 부원장 하나를 보호하고자 이러한 무리수를 두었겠습니까? 수사가 이재명 대표를 향해 갈 수밖에 없으니 육탄 방어를 한 것입니다. 그동안 이재명 대표는 이사불명, 폐문부재, 위헌 법률심판 제청 신청 등 온갖 장꾀로 재판을 지연시켜왔습니다. 또 당무를 본다, 코로나 걸렸다, 단식한다, 선거한다 등의 갖은 핑계로 재판에 불출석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편 지난 십이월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는 쌍방울 대북 송금 혐의로 징역 칠 년 팔, 칠 년 팔 월을 선고받았습니다. 김용 부원장, 이화영 전 부지사 모두 누구입니까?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인사들입니다. 종범이 이 정도 중형이 나왔다면 주범인 이재명 대표는 당연히 그 이상의 중형이 선고될 것입니다. 현재 이재명 대표는 여덟 개 사건에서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재판이 완료되면 이재명 대표는 정치 인생보다 긴 형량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선거로 죄악을 덮어보려는 도피성 출마의 꿈은 이제 포기해야 합니다.